이번에 올리는 영상은 그믐의 경계, 그믐이터 극치 사일삼 드레인 가이드입니다. 이렇게 보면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지만 지금 주류가 된 거의 세팅이죠. 그래서 들어가기 앞서 그믐의 경계 요 직업 각인에 대한 설명을 조금 하자면, 우선 이렇게 생긴 게 사신 스킬인데 요 사신 스킬이 개수가 굉장히 높아요. 네, 주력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 주력기를 사용하는데 얘는 제약이 없어요. 대신 요 영혼석 세 칸을 채우고 이렇게 노란색 테두리가 생긴 상태로 강화가 되고요. 요 강화된 스킬은 일반적으로 되어 있는 사신 스킬보다 일 점 오 배가량 셉니다. 그래서 요 영혼석을 채워서 강화하고, 혹은 강화되지 않은 사신 스킬을 씀으로써 요 경계 게이지를 조절하면서 영혼 강탈 요 시간에 돌입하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고, 이걸 반복하는 직업 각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런 메커니즘이고, 그래서 요 사신 스킬을 사용함에 있어 겨-, 요 그믐의 경계 요 각인을 읽은 그믐이터들은 조건이 없어요. 사용할 수 있는. 만월이터, 만월의 집행자는 영혼석 요 한 칸을 채워야 사신 스킬 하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믐은 그런 제약이 없다는 거. 그리고 경계 게이지와 영혼 강탈 상태가 존재한다. 요 정도만 봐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순서는 제가 각인 특성 장비, 스킬 사이클, 실전 뭐 대충 이렇게 했는데, 실전까지는 조금 어렵고 그냥 마지막은 사이클 보여드리는 거. 그래서 트리시온 사이클 뭐 이 정도로, 사이클이 사이클이네. 요 정도 준비를 했고 가봅시다. 각인은 이렇게 가져갑니다. 원한, 돌격대장, 그믐, 예둔, 고정이에요. 사실 사일삼 극치악몽 드레인은 어, 각인이 거의 요 네 개는 고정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뒤에 이제 저바 삼의 아드 일이냐 아드 삼의 에프 일이냐 여기서 조금 나뉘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저바 삼의 아드 일 추천드려요. 왜냐? 이게 고점이 조금 더 높아요. 둘이 같이 치명타가 뜬다고 했을 때 저삼아일이 아삼에일보다 데미지가 좀 더 높게 뜹니다. 그래서 얘가 고점은 높아요. 하지만 저점 또한 조금 더 낮습니다. 왜? 치명타가 안 뜰 수 있으니까. 안 뜰 확률이 조금 더 높으니까. 근데 애초에 스탯 자체를 치명을, 극치명을 가져가기 때문에 어, 시적 자체는 스탯으로 많이 챙겨가요. 그래서 이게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차이냐 혹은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차이냐 그 느낌이 좀 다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큰 차이 없다고 봐요. 전 개인적으로 이건 진짜 극 주관적인, 진짜 완전 주관적인 이야기지만, 그래서 고점을 차라리 전 높게 가져가는 거를 항상 세팅을 할 때 중점을 두고 하기 때문에 본캐든 배럭이든, 그래서 저는 아드 일 추천드리고요. 원돌그의 일 요것도 좋은 각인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취향껏 선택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아일 추천드린다. 아삼 관리하는 것도 귀찮고, 얘는 사이클 딜러라 스킬 하나를 빠져버리면, 빼버리면 사이클이 좀 안 굴러갈 수도 있어서 아드 귀찮, 아드 요거 관리하는 것도 귀찮고 에포 스택도 쌓아야 되고, 그래서 저는 아드 일 추천드린다. 돌격대장은 왜 고정인가요? 지-, 극치명인데 특성 보시면 극치명이거든요. 왜 돌격대장 어떻게 쓰나요? 신속 스탯 육백 기준, 육백 기준으로 이속이 십 점 삼 퍼센트 올라가는데 이제 보통 한 육백오십 정도 되거든요. 한 십일 퍼센트? 요 정도 돼요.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그래서 돌격대장 쓰려면 백사십 퍼센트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동속도 스탯으로 십 퍼센트, 요 시너지 루나틱 엣지에 자버프가 있어요. 이속 증가 팔 초에 십구 점 이 퍼센트 오 레벨 기준. 그래서 요거 두 개만 해도 삼십 퍼센트야. 거기에 요즘 만찬 삼십삼 점 오 퍼센트 혹은 삼십오 퍼센트까지 땡길 수 있고, 갈망까지 들어가면 무조건 돌대 프리율이에요. 만찬 안 먹어도 프리율이에요. 그래서 돌격대장은 십팔 퍼센트 각인 안 쓸 이유가 없다. 그래서 원한 돌대 금음 예둔까지는 고정. 이후에 저바다드 일, 아삼, 아드삼, 에포 일은 이제 선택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드 일 추천드린다. 고점이 조금 더 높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비교를 하시면 되겠고, 특성은 극치명, 목걸이 치명 신속, 나머지 치명입니다. 왜 신속을 안 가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신속을 간다고 해서 얘가 스킬을 빨리빨리 빨리 엄청 빨리빨리 굴려도 이득이 경계 게이지랑 영웅 강탈 때 막혀. 그래서 요 얘네를 빨리 보는 게 이제 이득인가? 라고 하면 저는 아니라고 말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신속은 안 갑니다. 신속은 쿨 타임 감소에 대한 value가 굉장히 낮아요. 금음이. 그래서 쿨 타임 자체가 우선 살기 스킬 쿨 타임 자체가 조금 짧은 편이고, 그리고 영웅 강탈 때 이미 쿨 타임 감소가 사십 퍼센트가 있어요. 그리고 치적 보정이 없어. 그래서 신속을 가면 땡겨올 때가 팔지 엘릭서인데, 팔지도 정밀 하나, 순환 하나, 엘릭서도 달인.
굳이? 신속을 주면서, value 낮은 신속을 주면서 그렇게까지 땡겨올 필요가 있을까? 저는 아니라고 보고 극치명이 맞다고 보고요. 그 다음 그 Lethal Spinning 주력기 중에 하나죠. 거기에 치피증 트포도 있어요. 그래서 치적은 신속을 주느니 치명을 줘서 치명을 높게 가져가는 게 조금 더 이득이 좋다. 이득이 많다. 치명 스탯에 대한 이득이 신속 스탯보다 조금 더 많다. 그래서 극치명을 간다. 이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장비입니다. 악몽 세트, 극치명 가는 만큼 악몽을 입고요. 만약에 악몽 아니고 환각을 입고 싶으면 치명 스탯을 조금 낮추고 신속을 가도 되는데, 신속을 올리셔도 되는데 저는 그게 좋다고 생각은 안 해요. 신속을 올려도 경계 게이지 차는 거는 변함이 없고 영혼 강탈에 진입하는 것도 변함이 없어요. 심지어 영혼 강탈은 고정이에요, 시간이. 신속을 올린다고 해서 이게 줄어들질 않아. 그래서 신속에 대한 value가 굉장히 낮은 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고치 악몽, 극치 악몽 세트 추천드리고요. 얘는 끝말을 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쿨 타임 감소에 대한 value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끝말을 보면 안 되고 마중 상태 유지하면서 한 사이클을 딜량을 올리는 거를 중점적으로 사이클을 굴리시면 됩니다. 경계 게이지랑 영웅 강탈 때문에 애초에 끝마 유지조차 안 돼. 그래서 끝마 딜러라고 볼 수가 없고 마중 딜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마나가 너무 말라서 끝마를 많이 본다 그러면 내 사이클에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뭐 트포나 이런 게 조금 부족하거나 전투 레벨이 부족하거나 정 아닌 것 같다 하면 음식 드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지금까지 하면서 끝마 본 적이 많지 않아요. 끝마 거의 없어요. 끝마, 끝마를 보려면 최소 한, 한두 사이클 더 늘어져야 돼. 사이클이 엄청 늘어지면 끝마를 보는데 그럴 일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마중 딜러다. 스킬은 사일삼입니다. 살기 네 개, 망자 하나, 사신 세 개. 그래서 루나틱 엣지, 요건 시너지 스킬 일일일이고 십 레벨만 주고요. 심판룬 착용합니다. 홍염 줍니다. 시너지에 이속 자버프가 있는 스킬이기 때문에 홍염 주면 좋습니다. 이속 자버프 풀 유지에 시너지도 계속 묻힐 수 있고요. 하베스트, 살기 스킬 보조 딜링기입니다. 십이 레벨 주고요. 트포 삼삼일, 속행, 뭐 속행, 출혈, 압도 다 끼셔도 되는데 개인적으로 속행 추천드리고요. 멸홍 다 껴줍니다.
러스트네일 카운터입니다. 칠 레벨만 주고요. 어, 두 번째 tripod가 약간 취향이 갈릴 수 있는데 강인함이랑 지점강타, 지점강타를 쓰면 조금 더 멀리 나간다. 강인함은 피면기다. 그래서 저는 피면기, 저는 무조건 피면기 드는 거 추천드립니다. 피면기의 value가 굉장히 높아요. 피면의 value가. 이게 실전 레이드에서 피면기 하나 있고 없고 차이가 정말 큽니다. 그리고 카운터기 때문에 사이클에 들어가긴 하지만 그래도 정화나 좀 카운터 덱이 비교적 사이클에 많이 들어가진 않거든요. 비는 시간이 많아서. 그래서 얘는 카운터 덱이 해주기 때문에 정화룬이나 혹은 속행, 정화가 필요 없는 레이드면 속행 끼셔도 무방합니다. 보석은 아무것도 안 낍니다. 리탈 스피닝, 살기 스킬의 주력기입니다. 십이 레벨 주고요. 트포는 삼 일 일입니다. 질풍룬 껴주고요. 이 스킬 모션이 길기 때문에 전설 질풍, 그리고 멸홍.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 홍염 레벨을 칠, 팔 레벨만 줘도 영혼강탈 안에 두 번 들어가기 때문에 이 이상 안 올리셔도 사실 무관해요. 대신 홍염이 올라가게 되면 중간에 사이클이 꼬였거나 이랬을 때 조금 더 복구력이 좋아진다. 그런 장점이 있고, 솔직히 칠, 팔, 팔 레벨까지만 줘도 충분히 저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홍염은, 리탈은. 그 다음 소울 드레인. 소울 드레인은 단제룬 사용하고요. 그리고 십 레벨만 줍니다. 이게 영혼석 수급의 의존도가 굉장히 높아요, 소울 드레인이. 그래서 소울 드레인은 빗나가면 안 돼요. 얘가 빗나가는 순간 그 뒤에 사이클이 다 망가져. 그렇기 때문에 소울 드레인은 무조건 맞춰주시는 거를 최대한으로 해주시고, 트포는 삼삼일입니다. 그리고 보석은 아무것도 끼지 않습니다. 베스티지입니다. 베스티지 사신 스킬 중에 제일 좋은 스킬 중에 하나예요. 요 스-, 사신 스킬을 세 개밖에 안 쓰지만 네 개 쓰는 것 같은 효과를 주는 요 베스티지. 왜냐? 세 번째 트포가 스택형이기 때문에. 그래서 주력기 사신 스킬은 전부 다 십이 레벨이고요. 베스티지는 일, 삼, 일입니다. 일 번 요 첫 번째 tripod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마중 딜러거든요. 마중 딜러기 때문에 마나 트포 일 레벨이라도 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얘는 차징 시간이 영 점 사 초예요. 차지 트포를 찍어도 영 점 사 초야. 질풍을 줘봤자야. 그래서 집중룬 저는 여기서도 마나를 챙겨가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이러면은 끝마볼 확률이 조금 떨어지죠. 확실히. 베스티지가 사이클 안에 두 번 정도 들어가고 늘어지면 세 번까지 들어가는데 얘가 마나가 사백구십오 소모거든요. 보시면 보시면 마나가 사백구십오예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마나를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집중룬에 일 트포 마나 오십 퍼센트 줄여주는 일 트포 일 번 가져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멸홍 다 끼는데 얘도 똑같아요. 스택형이기 때문에 홍염이 안 높아도 크게 문제될 게 없어요. 얘도 리탈이랑 똑같이 칠, 팔홍만 줘도 돼. 팔홍이 효율이 좋기 때문에 홍염은 팔홍 주는 거 추천드려요. 그 다음은 소울 시너스입니다. 십이 레벨 가져가고요. 이, 삼, 일입니다. 강인함 트포 고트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강인함 있고 없고 차이, 피면 있고 없고 차이 엄청 큽니다. 그리고 스킬 모션이 길기 때문에 질풍룬 추천드리고요. 다른 룬 끼셔도 되는데 질풍, 아니 그냥 질풍룬 끼세요. 얘는 그냥 고정. 다른 거 끼지 마세요. 얘는 모션이 너무 너무 프레임이 길어요. 그래서 질풍, 멸홍 다 껴주고요. 홍염은 얘는 저는 적어도 시너스는 홍염은 십 홍 주는 거 추천드려요. 진짜 이게 체감이 커요. 길로틴 시너스로 시작을 해서 길로틴 시너스로 영혼광탈을 진입하기 때문에 얘네 쿨 타임이 줄어야 한 사이클의 압축률이 높아져요. 그래서 시너스는 십 홍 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길로틴은 이제 이, 삼, 일 사용하고요. 첫 번째 트포는 솔직히 약간 취향 차이예요. 부파를 들지, 부파를 들지, 무력을 들지, 요걸 들지. 근데 요거는 어디 땄어요 하시는데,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알기로는 카던이라던가 <laughs> 아니면 일리아칸 지파 때 잡몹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그때 요거 찍고 가시면 초기화 된다고 합니다. 그럴 때 한무 길로틴 쓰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 하나 보고 쓰기에는 뭐 굳이 약간 일리아칸 정도 써봤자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보통은 저는 뇌진탕 찍고 가고요. 보통은. 그리고 룬도 집중룬 박아줍니다. 전설 집중이에요. 얘 마나 오백구십이 듭니다. 한 사이클에서 두 번 쓰는데 오백구십이. 얘만 마나 천백 먹어요. 천이백 먹어요. 천이백. 그래서 끝말을 최대한 안 보기 위해서 평소에는 집중 끼고요. 진짜 정무력이 부족하다면 압도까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 얘는 멸화홍염 같이 쓰는데 여기서 약간 중요한 팁 같은 거라고 치면은, 물론 십 홍, 고홍염일수록 좋아. 하지만 굳이 시너스보다 하나만 낮게 줘도 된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사용해보면 진입을, 사이클 시작을 여기서 Guillotine Sinus를 순서대로 누르기 때문에 요게 스킬이 사용되는 이후에 Sinus를 사용하기 때문에 요 사이에 간, 약간 텀이 있거든요. 스킬이 나가는 모션 그 사이에 텀이 있는데 그게 약간 일 홍 차이 정도 돼서 굳이 십 홍을 안 줘도 Guillotine을 구 홍만 줘도 이게 차이가 거의 없어요. 쿨이 똑같이 돌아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십 홍까지 안 줘도 돼. 그래서 얘를 구 홍 주고 칠 홍, 팔 홍, 칠 홍, 팔 홍 주고 여기서 남은 보석에 남은 돈을 다른 데 spec up 하는 데 쓰셔도 됩니다. 엘릭서에 쓰시든 초월에 쓰시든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쓰는 거를 전 추천드리고요. 각성기, 제가 제일 하고 싶었던 말. 각성기 커뮤니티 가면 제가 이렇게 직업 게시판 이런 것도 보고 하는데 소울이터 게시판 그믐이터는 각성기 못 쓰나요? 라는, 뭘 써야 되나요? 라는 질문들이 생각보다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전 항상 이렇게 말을 해주고 싶었어요. 짧은 레이드에서는 데스브링어, 긴 레이드에서는 디엔드, 이렇게 항상 말을 해주고 싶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디엔드는 사이클에 영향이 없어요. 사이클 중간에 딱 비는 그 시간에 각성기 디엔드를 쓰기 때문에 얘는 사이클에 영향이 없어요. 사이클이 안 틀어져요. 그리고 프레임도 짧아. 그래서 쓰는데 약간 거부감이 없어. 근데 데스브링어 조옷이 조금 더 강한 딜몰이, 얘는 영혼석 세 칸을 채워주기 때문에 일반 사신 스킬을 쓸 거를 강화 사신 스킬을 쓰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조금 더 강한 딜몰이가 가능하다, 각성기를 쓰면. 대신 사이클이 바뀐다. 그리고 디엔드에 비해서 프레임이 길다. 파괴 이 레벨은 덤. 이건 솔직히 쓸 때 많이 없죠. 파괴 레벨은. 취향껏 쓰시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짧으면 데스브링어, 길면 디엔드 이렇게 추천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스킬을 세팅을 하고 사이클, 대망의 사이클입니다. 제가 이거 하려고 이거 만들었거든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드레인, 소울 드레인으로 시작을 합니다. 여기에 단죄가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소울 드레인 단죄, 루나틱이 심판입니다. 드레인 루나틱, 단죄 심판이죠. 단심을 여기서 조우해서 터트려줍니다. 그리고 Harvest 쓰면 영혼석이 세 칸이 차요. 그래서 Guillotine, 강화 Guillotine, 그 다음 일반 Sinners, Lethal, Vestige, Lunatic Harvest 하고 Lust, 이게 카운터인데 일 타만 써도 여기서 Lunatic Harvest, Lust랑 Lethal 때문에 영혼석이 세 칸이 꽉 차요. 그 다음 강화 Vestige.
그 다음 여기가 빨간 글씨죠. Lunatic. 왜 빨간 글씨일까? 아니, 위에서 단심을 썼는데 어? 조에는 단심이 안 터졌네? 확률이 안 터졌네? 그러면 아직 여기까지 단심이 안 터졌잖아. 근데 여기서 드레인으로 시작을 하게 되면 여기서 단심이 터질 수가 있단 말이죠. Drain Lunatic을 시작하면. 그래서 여기서 한번 꼬아줍니다. Lunatic Drain으로 시작을 해요, 여기는. 그래서 Lunatic Drain Harvest 하면 영혼석 세 칸이 다 차고, Guillotine 강화 일반 시너스로 영혼 강타를 진입을 합니다. 그 다음 Lethal Spinning 바로 써주시고요. 살기 스킬 난사, 마지막 Lethal 한 번 더 써주시고 다시 드라이, 드레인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여기 처음 조했을 때 Drain Lunatic에서 단심 터트려주는 거. 그래야 여기 뒤에 강화 Guillotine 시너스의 쿨감을 받고 이 뒤에 쓰는 Guillotine 시너스 여기가 이제 빨리 당겨져 온다. 요게 키포인트. 단심을 처음에 터트려주는 거 신경 쓰는 거. 여기 처음 Guillotine 시너스에 묻혀주셔야 돼요. 이게 차이가 생각보다 큽니다. 디피에스적으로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차이 납니다. 터지고 안 터지고가. 그래서 여기 쿨 땡겨오는 거, 이거 단심 최대한 신경 써주시는 게 디피에스 올리는 방법이다. 그리고 중간중간 뭐 이렇게 써놨어요. 아드로핀 빠는 타이밍. 강화 Guillotine 전에, 떨어지기 전에 직전에 아드로핀 빨면 디엔드까지 들어가요. 각성기까지. 그리고 각성기는 언제 쓰냐? 강화 베스티지 이후에 사용합니다. 그냥 이게 제일 기본 사이클이거든요. 이거는 그냥 반복 숙달해야 돼요. 이거는 진짜 내가 의식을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손이 나가야 돼. 그래서 요 기본 사이클은 최대한 연습 많이 하시고, 그 다음 데스브링어. 여긴 디엔드 쓰는 사이클이고, 그냥 기본 사이클에 디엔드를 섞어 넣은 거고, 데스브링어를 쓰면 사이클이 아까 바뀐다 그랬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굴러가냐면 Lunatic으로 이속자 버프랑 시너지 묻혀주고 데스브링어 각성기 씁니다. 이러면 영혼석 세 칸 찼죠? 그 다음 강화 Guillotine 하고 바로 시너스를 쓰는 게 아니라 Harvest Drain Lunatic, 여기서 단심을 터트려줘요. Drain Lunatic 여기 있죠? 여기서 단죄 심판을 터트려주고 시너스에 단심을 묻혀서 쿨감을 받아줍니다. 이게 중요해요. 그러면 앞에서 썼던 Guillotine이랑 시너스랑 쿨 차, 쿨 타임 차이가 이, 삼 초밖에 안 나요.
그래서 요 돌아오는 사이클까지 Guillotine Siners로 영웅 강탈이 진입이 가능하다. 그래서 Sinners 강화, 리탈, Vestige, Lunatic Harvest, Lust, 강화 Vestige 여기까지 똑같고, 그 다음 Lunatic 쓰고 시너지 묻히고 드레인을 먼저 써도 돼. 어차피 Lunatic Drain으로는 세 칸이 꽉 안 차거든요. 그래서 Lunatic Drain을 쓰든 Lunatic Guillotine을 먼저 쓰든 해서 Guillotine을 먼저 일반으로 털어줍니다. 강화된 게 아니고. 그 다음 드레인 Harvest로 영혼석 채우고 강화 Sinners로 영혼강탈 진입. 그 다음 리탈, 살기, 리탈 하고 드레인으로 돌아가는데 이건 어디로 가냐? 여기 처음 기본 사이클로 갑니다. 이게 사이클의 주, 제가 정립한 주 목적입니다. 이거 이 드레인이 여기로 간다. 그래서 다시 기본 사이클로 돌아간다. 그래서 이 기본 사이클은 진짜 눈 감고도 칠 수 있어야 된다. 뭐 사이클 잠깐 보여드리자면 처음에는 일반 사이클입니다. 디엔드를 쓸 거고요. 각성기도 중간에 섞어 볼게요. 드레인, 단죄 안 터졌으니 한 번 더 해볼게요. 드레인, 단죄, Lunatic, 심판, Harvest 쓰고 Guillotine Sinners 쿨감 받아주고 리탈, 일반 Vestige, Lunatic, Harvest, Lust 일 타 치면 강화, 강화 Vestige, 여기서 각성기 하면 드레인이랑 Lunatic cool 돌고 Lunatic, Drain, Harvest, Guillotine Sinners, 영광탈, 리탈 돌려주고 여기서 살기 스킬 난사, 난사해주고 리탈 두 번 써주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 여기서 똑같이 반복. 요게 기본 사이클. 이렇게가 기본 사이클이고요. <clears throat> 봐봐, 이렇게 중간에 단심이 터져버리면 얘네가 쿨감을 받아봤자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기본 사이클이 이렇게 돌아가고요. 그 다음 데스브링어 사이클입니다. 데스브링어. 데스브링어는 조했을 때 Lunatic으로 시너지 붙이고 데스브링어 하면 영혼석 세 칸 차고요. 강화 Guillotine, 단죄, 심판. 원래는 이렇게 단심 덜, 터져야 되는데 방금 제가 터져가지고 돌리고 Lust 한번, 강화 Vestige 한번, 조금 기다렸다가 Lunatic, Guillotine, Drain, Harvest로 영혼석 채우고 강화 Sinners로 진입.
탈 하고 반복하고 여기서는 이제 다시 기본 사이클로 돌아온다. Drain, Lunatic, Harvest, 강화 Guillotine Sinners 해서 기본 사이클로 돌아오면 됩니다. 이게 사이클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요 짧은 레이드에서는 데스브링어 요 조우 딜무리가 좋기 때문에 이게 그나마 좀 유의미하다고 생각을 해서 각성기를 짧은 레이드는 데스브링어, 긴 레이드는 디앤디. 그리고 사이클의 복구. 사이클이 이제 요렇게 흘러가면 너무 좋아. 근데 군단장 특성상 기믹이 중간중간 껴있고 피해야 하는 짤 패턴이 있을 거고 제자리에서 수련장에서 허수아비 치듯이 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이클대로 돌아가면 좋지만 기믹이나 스킬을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고 그러면 사이클이 망가지. 이 스킬을 어떻게 굴려야 되는 거는 이제 파일럿의 차이죠. 그래서 사신 스킬이 영혼강탈 들어가 있을 때 전부 다 쿨이어야 돼. 그래서 영혼강탈 때 쿨 타임을 돌려야 돼, 얘네를. 최대한 영혼강탈 들어가기 전에 사신 스킬을 사용을 하고 들어가는 게 제일 좋다. 그리고 실전에서 보면 똑같이 굴려. 이렇게 굴리다 보면 원래 같았으면 여기서 다음 길로틴 시너스의 영혼강탈을 진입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조금 이렇게 막 이렇게 짤 패턴을 피했어. 피하다가 다시 돌아와서 썼는데 어? 안 됐네? 그러면 깡베스티지 그냥 써서 진입. 그러면 봐봐요. 밑에 지금 사신 스킬이 다 쿨 돌고 있고 vestige는 어차피 스택형이라 이 스택을 쌓을 때까지 쿨이 계속 돌아요. 그래서 요 경계 게이지 끝날 때 길로틴 시너스 쿨이 같이 돌아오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쿨 타임 관리를 좀 해주는 게 좋아요. 영혼강탈 들어갈 때. 이런 식으로 사이클을 복구하는데 파일럿 차이 혹은 센스가 이제 엠브이피 창이 나오냐 안 나오냐, 그게 금음의 이제 파일럿 숙련도가 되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은 오늘은 준비한 건 여기까지인데 뭐 조금 더 필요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이나 이런 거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벌써 다섯 시네요. 그럼 수고.